개념 이해를 한 것 같은데 막상 이제 그 학교 수준, 이제 단원평가라고 하는 이제 단원이 끝나게 되면 이제 예, 하여튼 학교 시험 어렵, 어렵다는 얘기죠. 그것은 이제 응용 문제를 가지고 시험 문제가 나오기 때문에 좀 어려운 겁니다. 그래서 이것을 어떻게 하나. 개념 위주의 문제는 상당히 쉬운데 막상 학교나 또 그 문제를 가지고서 이제 좀 더 심화적인 좀 더 생각을 해서 문제를 풀 수 있는 과정이 있는데, 여기서는 상당히 아이가 그 수학에 대한 힘듦이 있고 또 잘 풀지를 못한다. 예, 과연 그런 부분에 에, 이제 힘듦이 한 아이에만 국한된 게 아니겠죠. 전반적으로 이제 응용이라는 문제는 수학이라는 세계에 이제 들어드는 이제 한 발을 내딛는 과정이기 때문에 조금 어떤 문제는 오 초, 십 초짜리에서 끝날 수도 있겠지만 어떤 문제는 이제 오 분, 십 분.